사도행전 삼 장을 읽었습니다. 어, 사도행전 삼 장은 음, 베드로와 그 사도들이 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공식적으로 이렇게 기록된 첫 번째 기적의 역사를 여기에 기록하고 있고, 이러한 역사가 왜 일어났는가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제 기도 시간, 제 구 점, 예, 제 구 시 기도 시간, 예, 제 구 시 기도 시간이면 우리 얘기로 다, 우리로 얘기하면 열두 시에, 낮 열두 시, 예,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간, 간, 간데 그 성전 미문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어, <clears throat> 그 거기에 구걸하는 사람들이 예, 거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 사람은 얼, 날 때부터, 나면서, 어, 부터 예, 걷지 못하게 된, 예, 사람이죠. 그래서, 어, 이는 아예 뭐 평생, 어, 구걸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성전 문 앞에 이렇게 부모들이 아마 갖다 놨겠죠. 어, 그래서 항상 거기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아마 봤겠죠. 다른 사람들도 많이 봤을 것이고 다 아는 거예요. 이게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니까. 그런데 어, 그때 그전에도 뭐 베드로와 요한이 뭐 거기 안 갔습니까? 예, 가서 봤을 건데 그때는 이 제대로 그 사람이 보여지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예, 그 사람이 눈에 보여졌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할 때 예, 구걸을 하는 거예요. 그때 요한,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하여 어, 바라봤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바로 어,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본다는 거예요. 전에는 안 보였던 것이 보여진다 이거지. 그것은 내 생각과 나의 삶이 변화되었으면 변화된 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 항상 뭐 바쁘다고 하면서 안 본 게 아니에요. 다 보긴 보았는데 내 인식 속, 의식 속에 들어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길에 항상 어, 주변에 이렇게 어, 꽃이 뭐 필 수가 없는 그러한 길가에 뭐 그냥 어, 아스팔트를 했다거나 아니면 뭐 돌자갈 가득 깔았다거나 그런 곳에 이 꽃이 필 수도 없는 곳에 꽃이 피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보통 때는 안 보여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거기 꽃이 피어 있는데 그 꽃이 뭐 화려하게 큰 것도 아니고 조그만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거나 그럴 때에 전에는 봤죠. 봤어요. 그런데 인식이 안 된 거지. 그런데 어느 날 그 꽃이 보인 거예요. 그 꽃이 보이고, 아, 그 꽃이 정말 예쁘구나. 어떻게 저런 틈바구니에서 저렇게 자랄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고 신기하게 다시 한번 가서 보게 되고 만져도 보게 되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것은 나의 생각과 나의 어떤 환경이 좀 변화가 있었을 때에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베드로와 요한은 늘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었지만 안 보였어. 그러나 보여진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그 마음이 일어났고, 그리고 어, 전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여지게 되는 이런 역사가 있게 되거든요. 우리가 우리 성령 받고 우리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이 되어지고 보면 안 보였던 것이 보여지는 거예요. 안 보였던 것이 보여지는 거예요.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생각했던 이런 것들, 내가 어, 어, 교회 생활을 하고 뭐 교회에서 어, 참 교회 건축을 하거나, 아, 그럴 때마다 그런 그럴 때는 어떤 게 보여요? 다닐 때 보면 교회 예쁘게 지은 것들만 보여요. 예. 전에는 잘 안 보였었는데, 그런데 그런 예쁘게 지은 일이 자꾸 보이고 관심 있고 어떻게 지었을까 이런 관심이 있거든요. 근데 어, 그렇지 않을 때는 교회는 보기는 봐요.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안 갖는다 그거죠. 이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눈에 보여졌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대해 관심이, 성령의 관심이 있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좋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래서 좋은 것들을 보고 내가 꼭 봐야 할 것들을 보고 들을 것 듣고 깨달을 걸 깨달을 수 있다면 그건 축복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알지 못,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두려서 그것을 해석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성령의 관심, 성령이 예, 기뻐하시는 것, 성령의 생각을 우리가 잘 이해하게 되면 성령이 보게 하시고 성령이 듣게 하시고 성령이 깨닫게 만들어 주실 것이에요. 그래서 복된 것을 보고 복된 것을 듣고 복된 것 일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베드로와 요한이 이, 이 앉은뱅이를 보게 됐죠. 그때 구걸을 했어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바라보면서 이랬어요. 어, 이렇게 나를 보라, 우리를 봐라 했어요. 전에는 뭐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한테 몇 푼을 줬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지만 어, 이제는 그 관심이 달라지니까 보여지는 것이 다르고, 그래서 이게 우리를 봐라. 그러니까 그 사람 뭐, 아, 야, 이, 이게 바리새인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을 도울 때 뭐 한번 좀 크게 도울 때는 사람들 앞에 큰 소리로 어, 외치거든요. 내가 이 사람을 돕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 어, 아, 오늘 큰 목사 해야 되겠, 하, 하겠구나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쳐다볼 때에 그 뭐라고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그 오른손을 잡아 벌떡 일으켰어요. 와, 이건 참 대단한 것이죠. 이 베드로가 지금까지 많은 기적과 기사를 보기도 했고 듣기도 했고 아마 자기도 했겠죠. 했는데 그렇지만 이렇게 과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일어나 걸어라 하고서 그의 손을 잡고 막 벌떡 일으키, 이건 보통의 신앙이 아니잖아요. 이런 담대함과 이런 용기가 어디서 왔어요? 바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날 때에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쫙 일어나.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어떤 일든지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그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이런 큰 믿음, 이런 용기 있는 믿음이 있, 있으면 어떤 것도 우리는 할 수가 있겠죠. 못하는 게 어디 있겠, 다 할 수가 있겠지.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에게 준 게 뭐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즉 예수님께서 우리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어, 아버지가 주신 이름으로 어, 너희를 보존하여 지켰다. 그럼 내 이름으로 구하면 하는 말씀을 늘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그들이 제대로 하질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보니까 이제는 그 말씀이 생각났고 그 말씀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르게 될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이 믿음이 확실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벌떡 그를 일으켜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도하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이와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적을 물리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다윗이 나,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을 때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한 것처럼 오늘 이 세상에서 골리앗 같은 세력들이 다가올 때라도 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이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담대하게 접근하게 될 때에 악한 사탄은 우리에게 감히 덤벼들 수가 없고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막 그냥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한 것을 갖다가 아 보니까 사람들이 보고 막 깜짝 놀랐겠죠. 갑자기 그, 예, 그 사람들 다 봤을 건데 이러한 일을 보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음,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붙잡고 모든 백성 앞에서 막 큰 소리를 치고 난리가 났겠죠. 그러니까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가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불리는 행각으로 사람들이 막 전부 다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너무 당황스럽겠죠. 이제 이렇게 할 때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그거예요. 이 베드로가 얘기할 때 이렇게 능력을 행했으면 사람들이 전부 다 몰려와서 이 일이 웬일이냐? 이 베드로가 어떤 능 사람이냐? 전부 다 와서 할 때 보라, 아, 우리가 이 사람을 걷게 했다 하고서 막 그냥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도 있고 자기 이름을 드러낼 수도 있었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오늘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했을 때, 어떤 능력을 행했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일을 했을 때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은 그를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왜 나를 드러내냐고요. 하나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나타내야지. 모세가 어, 므리바 반석에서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려 할 때 자기를 이름을 드러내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를 치시잖아요. 예. 오늘 우리는 이런 실수를 범할 때가 있고 이런 교만함, 이런 어, 죄를 우리는 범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게 언제나 철저하게 우리는 주의 종일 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드러내고 나타낼 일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지. 내가 뭐 잘났다고, 내가 뭐 했다고. 오늘 이 시간 순간도 성령이 떠나면 끝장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린 그 육체일 뿐이고 내가 가진 지식과 내가 아는 게 얼마나 된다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주의 성령이 임하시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또 드러내 보게 하시고 어 그러거든요. 그와 같이 우리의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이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런데 그 성령을 무시해버리고 나라고 하는 걸 드러내는 순간 성령은 떠나시게 되고, 예, 사울도 자기가 교만하게 될 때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그에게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우리는 종일 뿐이에요. 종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분명히 내가 한 것이 아니다. 나의 권능과 내 경건으로 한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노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면서, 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데 너희가 어때요? 빌라도에게 넣어주고, 그리고 너희가 거룩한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로 했고 생명의 주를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리셔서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하면서 어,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고, 그리고 우리의 허물을 깨닫도록 외쳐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 지금 이 사람이 낫게 된 건 바로 너희가 죽였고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살리신 바로 그분의 이름으로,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는 이 사람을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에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하게 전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났다 그러면서 그들을 깨우치고 알게 하게 하는 이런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해야 할 일이 뭐예요? 오늘 우리는 주의 종일 뿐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드러내고 오직 예수님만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것, 그것밖에 우리가 할 것이 없어요. 오직 주의 이름만 영화롭게 되어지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날 때, 이 역사를 우리는 이룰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변한, 변, 변질되는 그런 우리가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오늘 또 아름답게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의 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할 때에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때에 하나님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미암는 능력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그 능력 의지해서 오늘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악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